지금부터 수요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동료가 아닌 친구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동료와 친구의 차이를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동료란 같은 직장이나 같은 부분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을 뜻하고, 친구는 가깝게 오래 사귄 사람을 말합니다. 동료가 업무적인 관계라면 친구는 마음을 나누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마음으로 동행하려고 노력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일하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예를 들어 열심히 기도해서 응답받으면 그것에 만족하고 다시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과 동료로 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동료로 지내는 것과 친구로 지내는 것, 과연 어떤 관계를 원하실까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베다니라는 마을에 있는 시몬이라는 사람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오더니 값비싼 향유를 부은 것입니다. 당시 향유를 손님의 머리에 부어서 존경을 표시하는 문화가 있긴 했지만 이 여인은 병에 들었던 향유 전체를 쏟아 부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자기 마음을 모두 드리고 싶었던 거지요. 이것을 본 제자들이 분노합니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을 나무라시고 여인을 칭찬하십니다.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을 보는 시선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함께 일하는 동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열심을 보였지만 결국 책망을 받습니다. 반면에 여인은 예수님을 동료가 아니라 마음을 주고 싶은 친구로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감사와 축복으로 응답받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함께 일하는 동료나 나를 위해 일해 주어야 될 동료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마음을 함께하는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친구가 되면 영원히 복된 인생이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응답할 차례예요. 예수님과 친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동행하며 언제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서 우리의 열심을 감사와 축복으로 응답받는 복된 인생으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사랑해 먼저 친구가 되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쉬지 않는 기도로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